예, 안녕하십니까. 장달영 변호사입니다. 예, 이 방송은 사진과 관련한 이야기를 <clears throat> 하겠습니다. 이게 뭐 조국 전 교수죠. 예, 조국 전 교수의 그 사진하고 그 다음에 그 신문 그 타이틀 이렇게 꼭 사진인데, 이게 지금 조국 교수와 관련된 이야기지만 꼭 조국 교수 전 교수에게만 국한해서 볼 문제는 아니고요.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것, 이것은 다른 사람, 다른 정치인에게도 적용될 사안이기 때문에, 예, 그 점을 감안을 해서, 예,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조국 전 교수에도 또 해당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거 진영 논리가 또 개입을 해서 여러분들 또 이렇게 판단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러지 말고요. 조국 교수가 이 사안과 관련해서 지금 논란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 한 것이지, 조국 교수가 아닌 다른 사람도 충분히, 예, 또 해당될 수 있는 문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진영 논리를 벗어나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제목을 형사 피고인 공직선거비용 먹튀 방치해야 하나, 이제 제가 이렇게 달았는데요. 자, 조국 전 교수가 지금 형사 재판 중이죠. 재판 중입니다. 이게 지금 1심에서는 지금 징역형이 나왔죠. 예, 징역형이 나왔습니다. 그 징역 2년, 예, 징역 2년, 예, 그 선고되었는데 법정 구속은 되지 않았습니다. 예, 법정 구속은 되지 않아서 지금 이제 항소심, 예, 다투고 있는데, 또 항소심에서 그 징역형이 유죄가 그대로 유지가 되고 하더라도 대법원 또 상고심도 있어서 그 대법원 판결까지 만약에 이제 그 2심에 항소심의 유죄 판결이 확정된다 하더라도 아마 그 시간상으로는 아마 내년 총선 이후에나 될 것 같은데요. 뭐 내년, 글쎄요, 내년에도 이게 대법원 판결이 확정이 될지 알 수가 없는데, 그래서 아무튼 이게 지금 조국 지금 형사 재판을 받고 있는, 예, 1심에서 징역 2년형 선고받은 조국 교수가 지금 내년 총선 출마를 시사하고 있습니다. 예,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치 논리로 보면 뭐 이게 또 진영 간에 확연히 더 갈라질 것 같습니다. 찬반이. 당연히 조국 전 교수 쪽을 지지하는 분들은 뭐 총선 출마 뭐 찬성할 거고, 반대쪽은 또 반대할 거고요. 뭐 그리고 또 법 논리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지금 조국 전 교수가 출마하는 것 자체가 지금 형사재판을 받고 있는다 하더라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 화면에 공직선거법상 피선거권 결격사유 19조인가요? 예, 19조 결격사유를 지금 여러분 보시고 계시는데, 여기에 해당하지만 않으면 설사 형사 재판을 받고 있고 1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아도 입후보하고 출마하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여기 보면 금고 이상의 형의 선고를 받고, 그러니까 형이 뭐 확정되기 전이면 금고 이상의 형의 선고를 받아도 문제 없고요. 그 다음에 또 피선거권이 정지되거나 상실되지 않으면 또 상관없고요. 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또 특히 이러한 뭐 선거범죄나 그런 것이 아닌 경우에는 뭐 확정되지만 않으면 뭐 재판 중인 형사 피고인도 누구도 출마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무죄 추정의 원칙상 뭐 출마를 무조건 또 금지할 수는 없겠죠. 형사 재판을 받고 있고 그다음에 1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다 하더라도 뭐 그것을 이유로 들어서 선거 출마 못하게 하는 거, 글쎄요. 그건 또 어떤 기본권에 또 그 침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서 그래서 뭐 그것까지는 제한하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공직선거법상 제19조 피선거권 결격 사유만 없으면 설사 뭐 그 형사재판을 받고 있는 형사 피고인이다 하더라도 출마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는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죠. 만약에 이제 조국, 어차피 지금 대표적인 인사가 지금 조국 전 교수여서 조국 전 교수의 예를 이제 들겠습니다. 조국 전 교수가 내년 총선에 뭐 지역구든 비례대표든 이제 출마를 해서 당선이 됐다. 그래서 국회의원이 됐다.
그런데 중간에 만약에 항소심에서도 유죄 판결이 유지되고 대법원 확정 판결로 그 원심 판결이 확정이 됐다. 그러면 의원직을 상실하게 되죠. 예. 이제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를 받으면 의원직을 상실하는 거니까. 그러면 여러분, 그러면 이제 다시 또 보궐선거를 해야 되죠. 만약에 이제 지역구로 나가서 당선이 됐다고 하면 그 지역구 보궐선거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 이거 여러분 생각이 어떻습니까? 이거 맞는 건가요? 이게 이걸 좋게 볼 수가 있나요? 이게 결국은 결과적으로는 형사 범죄인이 국회의원직을 직무를 수행한 꼴이 되는 거죠. 예, 꼴이 되고요. 그 지역구 선거 투표의 어떤 그 결과 의미가 전혀 뭐 무의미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보궐선거하게 되면 또 막대한 적지 않은 보궐선거 비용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이거를 그냥 뭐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까? 예? 특히 1심에서 징역형 유죄 판결이 나왔는데요. 피선거권 결격 사유에 해당하는 그런 형이 선고가 됐는데 단지 형사재판 중 그 유죄 판결 확정 전이어서 후보에 출마해서 당선되는 거 나중에 형이 확정돼서 의원직에서 물러나더라도 아무런 문제 없다, 괜찮다, no problem이다. 이거 그래서 저는 좀 맞지 않는 것 같거든요. 특히 이 보존 받는 선거 비용 이 문제를 생각을 하면 더욱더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의원직을 상실을 해도 그냥 다른 일반 뭐 입시비리와 같은 그런 범죄형의 선고로 의원직을 상실한 거기 때문에 그 보존받은 선거 비용 반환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지금 공직선거법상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그 보존받은 또는 반환받은 선거 비용 다시 돌려줘야 할 그 사유는 크게 보면 세 가지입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선거 비용을 초과 지출을 해서 선거 사무장 등이 징역형 300만 원 이상 벌금형을 받아서 이제 당선 무효가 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 그 보존 반환받은 선거 비용 다시 반환해야 되고요. 선거범죄, 그다음에 정치자금법 위반죄로 징역형 또는 100만 원 이상 벌금형, 이거 확정되면 당선 무효형으로 또 돌려줘야 됩니다. 그다음에 선거사무장, 그다음에 후보자의 직계존비속, 배우자가 선거매수 및 이해유도죄, 그리고 정치자금을 부정수수한 혐의로 그 범죄로 징역형 또는 300만 원 이상 벌금형 받으면 당선 무효됩니다. 요 경우에는 당초 그 선거에서 보존받은 선거 비용을 반환을 해야 되죠. 네. 이건 그렇습니다. 그런데 조국 전 교수처럼 이러한 범죄가 아닌 일반 뭐 입시 비리라 이러한 범죄로 의원직을 상실하게 되는 경우에는 그 선거 비용, 보존받은 선거 비용 반환할 의무가 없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이거 다 이런 선거비용 이런 보존 받은 거 이거 다 결국은 국민 혈세 뭐 이런 말 많이 쓰죠. 뭐 국민 혈세, 혈세. 혈세로 지금 돌려주게 되는 것이요. 결국은 범죄인의 선거 비용을 국민 혈세로 메꿔주는 거 꼴밖에 안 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이게 과연 맞는 것인가? 특히 뭐 많은 사람들이 조국 전 교수가 다음 총선에 출마하려고 하는 의도가 뭐냐면 국회의원직을 이용해서 좀 더 그런 어떤 형사상 리스크를 줄여보자는 거. 그렇게 많이 보고 있죠. 물론 뭐 조국 전 교수를 지지하는 분들은 또 달리 생각하겠지만, 그러나 일단 그렇습니다. 일단 당선이 되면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결국은 이 선거제도, 그러니까 국회의원직을 어떻게 보면 악용하는 것이죠. 악용하는 거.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선거 비용 혈세가 낭비되는 것이고요. 이게 과연 그냥 아무렇지 않게 봐야 되는 것인가. 결국은 먹튀죠, 먹튀. 형사 피고인이 자기의 어떤 그 형사 재판에서의 어떤 이익을 도모하기 위해서 선거 나가고, 그래서 나중에 형사 유죄 판결, 확정 판결 받아도 선거 비용은 다 되돌려줄 필요 없는. 그러니까 먹튀하는 거죠. 먹튀, 먹튀. 이 먹튀를 그냥 이거 방치해야 되느냐. 저는 이런 선거제도를 악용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라도 이 피선거권 흠결이 되는 그런 형사 판결 재판 받고 있는 사람은 나중에 뭐 제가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출마 자체를 막을 수는 없다 하더라도 나중에 당선된 경우에 또는 뭐 당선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나중에 이거 의원직 상실되는 유죄 판결 확정받으면 선거 비용 보전받은 거 다시 토해내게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거 조국 전 교수에게 이거만 해당하는 얘기는 아니고요. 다른 당 사람들도 이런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형사 재판 중인데 출마해서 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요. 또 이후에라도 또 그런 사람들 많이 나올 겁니다. 그런 사람들 국민 혈세로 그들의 선거 비용 줘야 되느냐? 보전해 줘야 되느냐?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방송은 뭐 꼭 지금 조국 전 교수가 지금 대표적인 그런 모델로 케이스여서 제가 지금 조국 전 교수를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조국 전 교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후에라도 계속 제2의 조국 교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러한 선거 비용 먹튀 문제, 이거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겠다라는 취지에서 오늘 이 방송을 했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